안녕하세요, 날언입니다. 오늘은 저의 양모펠트 두 번째! 제가 양모펠트를 또 질러버렸다 이 말입니다. 짜잔! 이번엔 펭귄을 샀어요. 제 첫 번째 양모펠트 기억하시나요? 짜잔! 이게 이제 제가 처음 만들었던 애인데 그래도 잘 만들었다고 어, 댓글에 남겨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래서 제가 도전하게 된 두 번째 펭귄입니다. 제가 이거 이, 요 아이 샀을 때는 설명서가 다 영어로 돼 있었어요. 근데 이렇게 한글 설명서가 나왔습니다. 여기에다가 이렇게 스펀지까지 같이 택배로 왔습니다. 이 스펀지에 바늘 꽂혀 있고요. 여기 안에 뭐 부재료들도 같이 들어있고, 그래서 우선은 이제 설명서가 한글로 되어 있다는 점이 굉장히 반갑습니다. 양모 펠트의 설명부터 뭐 만드는 기본적인 방법들까지 설명이 아주 잘 써 있어요. 이렇게 하면 모르는 사람 처음 시작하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편지도 같이 보내주셨네요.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문의를 해달라고 합니다. 왠지 어려울 것 같기도 한데 펭귄을 도전해보겠습니다. 이게 양모 펠트가 취미생활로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가지고 다닐 때도 부피도 그렇게 많지 않고 조금의 인내심이 필요하다는 점, 뭐 그거, 그거 정도가 있겠네요. 이 안에 구성품 봐야죠. 이 종이부터 꺼내볼까요? 이렇게 앞모습, 앞모습이랑 옆모습 이렇게 나와 있고, 만드는 순서를 그림으로 잘 설명을 해줬네요. 우선 그러면 얘도 최대한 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뿅! 제가 한자는 잘 모르지만 뭔가 얘가 일 대일 배, 일 대일 비율이라고 써놓은 느낌적인 느낌? 네, 맞는 것 같습니다. 회색 양모, 와, 양모 색깔 너무 이쁘다. 양을 얼마나 잡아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짜잔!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모자도 쓰고 가방도 메고 발이 너무 작게 들어가가지고 그러니까 안 보이니까 여러분들은 발을 좀 크게 만드세요. 두 번째 양모펠트 펭귄을 만들어 봤습니다. 이렇게 비교해보면 좀 비슷한가요? 아, 너무 귀엽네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